우리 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봉다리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이오 오늘 어, 급등이 나오는 종목이 어, 매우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이번 주도 폭등이지만 다음 주 또 상한가 갈 종목들, 급등할 종목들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려 어, 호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호재에 대해서 어, 분석해드리고 타점까지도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어, 금요일 오후인데 보시면 일곱 시 십팔 분 보이시죠? 지금 나스닥 선물이 또 급등하면서 지금 어, 올라주고 있어요. 왜? 금리 인하가 예정돼 있거든요. 왜냐면 트럼프가 지금 뭐라 그랬어요? 다음 주에 바로 파월 후임 어, 미리 그냥 초기에 발표하겠다. 이 파월 이놈 새끼 내 말 안 들으니까 너는 아웃이야 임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스닥 다시 한번 지금 신고가를 달려주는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오늘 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매우 강한 수급 들어오면서 알테오젠 신고가, 삼천당제약 신고가, 지투지바이오 급등을 나타주는 어, 모습이고, 자, 하나하나 차트를 보면은 우리 알테오젠 어, 큰형님이죠. 어, 십 퍼센트 넘게 급등해주면서 전고점인 오십일만 원 매우 강하게 돌파해주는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고, 우리 삼천당제약 역시 신고가 딱 뚫어주면서 지금 안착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도 역시 이 이십칠만 원만 안착해주면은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우리 지투지바이오도 지금 자, 딱 전고점인 지금 이 라인을 돌파 안착해주면서 종가까지도 힘있게 돌파해주면서 다음 주 폭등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바이오 시대인데 그러면은 왜 이런 어, 폭등 시대가 나오고 있느냐. 오늘 정말로 좋은 뉴스 공부방에 올려드렸는데 어, 일월 십육일 금요일이죠. 오후 열두 시 공사 분 저희가 이제 올려드렸는데 새로 이제 대표이사분 바뀌었는데 뭐라고 했냐? 진짜로 핵폭탄 발언이죠. 자, 빅딜 예고한 알테오젠 조단위 규모 다음 주 빠르면은 다음 주에 빅딜 발표하겠다. 에이엘티비 포 뭐예요? 에스씨제형으로 바꾸는 거 요거를 어, 지금 계약론이 어, 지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제가 찍어드렸지만 하고 있다 그랬죠? 자, 이전 계약과 비슷한 규모로 지금 일곱 번째 기술 어, 수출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섹터 분위기가 좋아질 수밖에 없고 어, 특히 이제 알테오젠은 차트까지 또 너무나 이쁩니다. 당연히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고, 우리 아, 삼천당제약도 자, 삼천당제약, 자, 삼천당제약 사면은 어, 천당 가죠. <laughs> 자, 아재 개그인데, 자, 십이일 날 뭐라고 올려드렸냐 궁금하게 올려드렸거든요. 자, 요약하자면은 지금 경구용 지엘피 원 어, 글로벌 계약 진행 기술 수출을 또 예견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딱 이제 자료를 또 올려드렸는데 또 좋은 소식 또 있었죠. 자, 어저께입니다. 목요일날 십오일날 또 어떤 뉴스가 나왔냐. 우리 삼천당제약이 장기지속형 주사제 파이프라인 미국과 캐나다에서 계약을 체결했다. 크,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지금 바이오에 이제 물이 제대로 들어오고 있다. 그동안 조금 쉬어갔는데, 예, 아주 그냥 주주분들, 어, 좋아하실 만한 호재들이 계속 빵빵 터지고 있죠. 거기다가 우리 셀바스 헬스케어마저도 일월 구일날 에프디에이 추가 승인을 냈습니다. 플랫폼으로. 자, 이렇게 지금 한국 바이오들이 엄청나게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보이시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대장주 뭐가 될 것이냐, 육 일 전에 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있어요. 자, 어떤 걸 말씀드렸나요? 자, 보이시나요? 지투지 바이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수혜 옵션형 엘오가 기대된다. 지금 시장에 제가 루머가 돌고 있다고 이때 아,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매수하시기 편하시라고 이 당시 가격이 얼마였나요? 어, 칠만 구천칠백 원 있죠? 이 가격에 높게 사지 마시고 칠만 육천 원 지지 확인하면, 어, 종가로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셔라. 다시 무조건 반등을 할 건데 개미 한번 떨굴 수 있다. 지금 가격 말고 쌀 때 눌림목에 사셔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주 그냥 정확하게 이 지투지 바이오가 올리긴 올리는데, 어, 개미들은 태우지 않겠다라는 강한 의지. 자, 보시면은 한번 보시면, 어, 삼, 칠만 육천 원을 자, 크게 확대하면 이탈했다가 올립니다. 자, 그러면은 왜 제가 지지라인을 칠만 육천 원 가져왔습니까? 자, 이럴 때 사지 말고 이럴 때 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타점이 왔나요? 바로 어제 타점이 왔죠. 얼마인가요? 종가가 다시 칠만 육천 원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제 오늘 다시 타점이 예, 뭡니까? 정확하게 왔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어떻게 됐나요? 어제 사 퍼센트 올랐고 오늘 장중에 십팔 퍼센트 종가로 구 퍼센트 올라주었으니까 십오 퍼센트 수익이 알토란같이 나버렸죠. 자, 먼저 물릴 필요가 없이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약속드린 대로 칠만 육천 원에 난 못 봤다 라고 하시는 분들 팔만 칠백 원 마지막 기회입니다. 사세요 해가지고 오늘 아홉 시 이십칠 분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아홉 시 이십칠 분이면 얼마인가요? 자, 이때죠? 자, 이때 그냥 팔만 원에 사도, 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때 샀는데 지금 열두 시 오십오 분에 구만 원 갔으니까 십이 퍼센트 수익이 그냥 바로 그냥, 어, 단기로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영상 다 보시고, 어, 마지막에 봉달 디에스, 어, 클릭만 딱 스마트폰 해주시면은 일 초 만에 바로 입장이 되는데 지투지 바이오와 마찬가지로 오늘 추천할 종목도 다음 주에 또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말을 이용해서 참여하시면 되시고, 오늘 찍어드릴 알테오젠도 오늘 또 아까 뉴스 올리자마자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한 시 십사 분 요때 추천드렸으니까 오십만 원대 추천드렸죠. 지금 오십일만 팔천 원이니까, 어, 약 한 사 퍼센트 정도, 어, 또 수익이 나 있네요. 자, 이게 끝이 아니죠. 어, 알테오젠은 일봉을 보면, 어, 이제 시작 아니겠습니까? 어, 저희가 추천하고 나서 오십만 원 추천했는데 전고점을 돌파했으니까 요때 추천하고 이렇게 지금, 어, 추세가 상방으로 열렸다. 그러면은 공부방에 입장하시면 다음 주 폭등 랠리 참여하실 수가 있겠죠. 자, 피씨는 가끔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사 보내주시면 이렇게 입장 가능하고, 저희가 어, 방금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 다 직접 들어오셔서 어, 내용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알테오젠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보여드린 이런 자료들, 자, 이런 자료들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키트루다 큐렉스에서 왜 지금 알테오젠이 지금 급격하게 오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자료까지 싹 다 올려드렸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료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신데 어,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고, 자, 그래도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문자 보내면은 일 분 만에 입장 되시는데 주말을 이용해서 어, 십 분 정도만 하루에 공부만 해주시고 저희가 매수가 타점 다 잡아드리죠. 그리고 나서 자세한 설명은 어때요? 방송에서 설명을 드리니까 이렇게 공부하시고 매수하시고 방송만 보셔도 계좌가 어떻게 돼요? 두두두 빵빵빵 수익이 그냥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영상 이어 보시, 보시면서 지금 바로 문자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사들과 수혜주를 제가 직접 피피티로 정리를 했어요. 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한 다섯 시간 걸렸는데, 자, 일단은 추천주는 다음 주 바로 급등 알테오젠, 셀바스 헬스케어, 삼천당제약 세 개입니다. 차트와 수급까지도 좋은데 이 세 가지가 뭐가 좋냐? 아, 보면은 알테오젠은 어, 비, 어, 에이엘티비포 기술 이전 다음 주에 나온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매수고요. 셀바스 헬스케어 어, 지난주에 에프디에이 승인 나가지고 지금 차트가 미치, 미쳤습니다. 그리고 어, 삼천당 같은 경우도 북미 계약을 체결 완료했어요. 그리고 어, 류프로렐 어, 텀 시트가 나와서 상업화 시기가 빨라진다. 자, 셋 다 지금 메간토급 호재가 있는, 거기다가 차트와 이런 것도 너무 예뻐요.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어, 드디어 알테오젠이 에이엘티비포 일곱 번째 기술 이전을 예고를 했습니다. 오늘 대표이사가 직접 발표했고, 플랫폼 수익 모델 강화, 참, 한 번 하기도 힘든 기술 수출을 일곱 번이나 하는 정말 대단한 회사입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괜히 대장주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알테오젠 본사거든요. 제가 이제 본사 가서 사진도 한번 찍어왔는데 참 멋있죠? 알테오젠 딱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제 발표에서 어, 기술 이전 어, 이르면 다음 주에 발표, 대표가 직접 발언했고요. 기존에 글로벌 제약사들과 무려 여섯 건의 기술 이전을 했기 때문에 일곱 번째 딜, 아, 우리는 뭐 너무 쉽다. 그리고 지금 글로벌 빅파마들이 뭐예요? 특허 절벽 때문에 특허가 다 끝나가니까 빨리 지금 어, 피하주사 그 에스씨제형으로 어, 바꿔야 되니까 지금 빨리빨리 한다. 지금 일곱 번째가 끝이 아니에요. 지금 회사는 추가적으로 몇 개 남았다 그러는 줄 알아요? 추가적으로 최소 일곱 건 더 남았다 그랬어요. 최소 어, 올해 다섯 건 더 한다고, 다섯 건. 그러니까 원래 뭐 아시겠지만 알테오젠 오랜 주주분들은 아시겠지만 알테오젠 자체가 굉장히 좀 보수적인 회사입니다. 막 공격적으로 막 지르고 이런 회사가 아닌데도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은 굉장히 좀 기대가 큰 상황. 그래서 생각보다 좀 더디면은 단타 치고 나와도 돼요. 지금 이렇게 떠, 떠줄 때, 물이 들어올 때 이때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된다. 좀 이따 타점 다시 잡아드리고, 자, 계약금, 그 다음에 개발, 허가, milestone, 판매 로열티까지 가능하니까 파트너사가 어떤 계약을 하는지만 나중에 공시로 바로 저희가 올려드릴 거거든요. 체크하면 되고, 추가로 또 올해 뭐가 있죠? 자, 지금 이티에프 자금 어, 얼마죠? 자, 삼백십 조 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이티에프 자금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코스피 이전까지 하니까 일단은 물 들어오니까 지금은 매수를 할 때다. 단기로도 괜찮다. 장기적으로 당연히 백만 원 돌파하겠지만 또 우리 급등주 좋아하시니까 빨리빨리 오를 수 있는, 자, 알테오젠 같은 어, 이런 대형주도 그냥 한번 어, 이렇게 기술주 나오게 되면은 폭등을 해버려요. 그래서 알테오젠은 최근에 기술수출 언제 했냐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한번 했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어, 아스트라제네카와 했는데, 자, 알테오젠은 대형주기 때문에 특징이 있습니다. 기술출 되기 전에 올랐다가 기술출 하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요. 자, 이때도 지금 엄청나게 급등, 이때 당시에 이십만 원부터 어, 얼마인가요 지금? 네, 사십삼만 원까지 급등했다가 수출 나오고 떨어졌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도 바닥 찍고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자, 이십만 원에서 올랐다가 다시 한번 얼마입니까? 자, 사십오만 원까지 급등했다가 차익 실현 매물 나왔기 때문에 지금도 수출 나오기 전에 매수했다가 단기는 어, 중기는 이제 갖고 계시면 돼요. 워낙 좋은 회사니까. 어, 수출 나오면은 매도하시면 어, 최소 어, 삼십 퍼센트가 뭡니까? 예, 오십 퍼센트 이상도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구간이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업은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 자, 지금 에프디에이의 추가 승인이 지난주에 났고요. 에이아이 심장 초음파 확장 증명을 했어요. 이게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진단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확장성이 좋고, 뭐 아시겠지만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이 났기 때문에 차트가 지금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는 어, 셀바스 인비전하고 해가지고 아시아 시장 또 사업화를 추진 중이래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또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올해 호재가 뭐예요? 레퍼런스가 확대돼가지고 조인트 벤처, 조인트 벤처 영업에 또 도움이 된다. 자, 그래서 요거는 세력들이 아주 야무지게 매집을 하고 있는데, 자, 딱 봐도 지금 매집을 엄청나게 박스권을 그려가면서 무려 이 년간, 야, 어떻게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가 많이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이제 그런 말 있죠. 다른 건 다 속여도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다. 자, 우리가 남의 집을 방문하면은 발자국을 속일 수가 없듯이 흔적을 숨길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서 바닥에서 또 거래가 또 들어오는데, 재밌는 건 거래가 계속 지금 거래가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어때요? 추세를 바닥을 다진 다음에 상방으로 딱 이어가는데 기가 막히게 누가 무슨 자로 그은 것처럼 이렇게 예, 추세를 이탈을 하면은 계속 누군가 엄청난 매집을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어, 신고가인 육천오백 원 여기 돌파해버리면은 그냥 폭등이 나와 버리는데, 자, 최근에도 어떤 차트가 있었냐면은 두 개가 있어요. 우리 다 아는 주식이에요. 포스코 디엑스 계속 떨어지다가 갑자기 바닥에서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자, 보시면 똑같이 일 년 동안 횡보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박스권일 때 누군가 자꾸 삽니다. 대량 거래 이만큼 들어오거든요. 아니, 이걸 바닥에서 왜 사는 거야? 라고 하다가 갑자기 거래 터지면서 이 추세가 똑같아요. 셀바스 헬스케어랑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계속 저점이 높아져요. 그러다가 장대 양봉이 빵 터지는 거죠. 전고점을 돌파하자마자. 이거를 우리가 전문용어로 뭐라 그런다? 수렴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어, 차트들이 나오기 때문에 단기 급등하는 어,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정말 체크를 해야 되고, 자, 하나 더 보여드리면은 이 에스피지라는 어, 로봇 대장주인데 똑같아요. 자, 이렇게 박스를 일 년 동안 치는데 아, 자꾸 누군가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의심이 들잖아요. 얘는 왜 이렇게 사는 거야? 아니, 오르지도 않아. 개미는 답답해서 다 팔아버려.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거래가 또 들어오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니까 단기로 어떻게 됐습니까? 단기로. 뭐 장기도 아니에요, 이거는. 단기로 뚫어버리니까 사만 원부터 구만 구천 원. 오늘도 올랐네. 신고가는 십만 원까지 그냥 이 점 오 배가 폭등을 해버리더라. 자, 이만큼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하락 추세를 멈추고 주가가 횡보한 가운데 상승 어, 초입에 잡으면은 뭐예요? 대박이 난다는 거죠. 요런 때 잡으면 지금 셀바스 헬스케어가 요런 딱 과정에 있다. 거기다가 에프디에이 추가 승인도 계속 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그냥 알짜배기다. 그래서 얘는 또 어, 시총도 작습니다. 천억짜리니까 얼마나 알짜배기입니까? 그죠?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저 일월 구일 날 이렇게 승인 나면서, 자 보세요. 재밌어요. 한 시 십삼 분에 저희가 뉴스 올려드렸는데 저희가 내용을 좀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십사일 날 이거를 저희가 올려드리면서 어, 에이아이 솔루션 어, 동행한다고 얘네가 그러니까 매집을 하니까 세력들이 자꾸 뉴스를 띄워요. 그래서 저희가 일 차는 일단 육천사백 원에 일단 드렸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맥점이 왔죠. 그래서 요거는 얼마에 잡으시면 되냐. 자, 저점이 얼마, 얼마죠? 오늘 종가로 육천이백 원 지켰죠? 또 육천 원 내려가면 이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자, 써드릴게요. 오천구백 원 종가 지지. 자, 그러면은 나는 어, 바닥에서 사면 되는 거예요. 자꾸 아래, 아래 꼬리 달리니까. 그죠? 자, 이렇게 하면은 다시 한번 폭등 나올 수 있고, 손절도 오천구백 원 잡아버리면 뭐 마이너스 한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 손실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수익 남으면 어떻게 돼요? 바로 그냥 최소한 어, 단기로 오십 퍼센트 이상 시세를 어, 다 먹을 수가 있으니까, 아, 난 더 짧게 보겠다, 하루 만에 수익 나겠다, 이십 퍼센트 어, 나오면은 지투지처럼 매도하셔도 되는 거죠. 자, 이해 가시죠? 어, 그리고 알테오젠도 잡아드리면 오늘 이제 저희가 오십만 원에 드렸잖아요. 자, 보시면, 자, 다시 한번 한 오십만 원 안 올 것 같은데 일단은 기준선은 얼마냐면은 이 오십일만 원이 기준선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이 전고를 돌파해야 아, 뭐예요? 이렇게 빡 폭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십일만 원이에요. 이거는 오십일만 원 지지 확인. 일단은 돌파를 했기 때문에 거래량 대량 거래 터졌죠. 지금 냄새를 맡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는 손절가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깔끔하다. 자, 그러면은 먹으면 뭐예요? 단기로 최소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먹는 거고, 손실 나봤자 어, 영 점 오 퍼센트만 손절하면 되니까 부담이 하나도 없는 가격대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 어, 지금 일 차 매수 나갔는데 이 차 매수도 곧 나갈 거니까, 봉달아 너 맨날 오른 것만 얘기하지 말고 바닥에 있는 거 좀 해줘라, 신규 해줘라. 그래서 제가 추천 갖고 온 거거든요. 아, 왜냐면은 지금 이제 오히려 일 차 매수보다 더 낫잖아요. 그럼 오히려 더 좋은 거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갖고 온 거니까 봉달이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다 보내주시면은 주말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올라가면 크게 갑니다. 왜냐면은 아까 천오백억 보셨죠? 이거 열 배 올라봤자 일 점 오조예요. 얼마나 쌉니까? 예, 그래서 어, 다섯 배 정도 세력들이 올리는 거는 쉬워서 지금 매집 거의 다 끝나고, 자, 이렇게 주가 내린 다음에 바닥에서 매집했잖아요. 이제 올리는 초입이니까 이런 게 좋은 거죠. 아까 차트 보여드렸겠지만 이해가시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어, 매수하면 천당 가는 삼천당 제약. 예, 천당을 세 번 가네요.
북미 어, 계약 완료가 됐어요. 할 거야 이런 거 아닙니다. 했어요. 텀시트 수령 돈 받았습니다. 상업과 십성. 이게 참 재밌는 게 삼천당제약 주주분들은 아시겠지만 기관들이 맨날 의심하는 주식이었어요. 근데 얘가 실력으로 그냥 다 증명해버렸습니다. 아, 일일이 말씀 안 드릴게요. 호재가 그냥 산더미같이 쌓여있는 주식. 그래서 차트를 보면은 참 이게 나오는데 온갖 악재를 물리치고 얘도 올라가는데, 자 보세요. 박스권을 그리는 것 같지만 얘는 주가가 많이 내리면 폭등해버리고 주가가 많이 내리면 폭등을 해버리는 아주 타점만 잘 잡으면 수익을 잘 주는 종목입니다. 대형주인데도 매집 진짜 이만큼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나가는 적이 하나도 없어서 가격만 지금 계속 올리는 상황이니까, 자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단기 어, 차트를 보면은 단기 신고가 종목이에요. 자 지금 이십칠만 원을 돌파한 척했기 때문에 신고가의 영역이 차트로 나왔습니다. 나는 이제 새로운 길을 갈 거야 라고 해가지고 어, 방금 말씀드린 에스피지처럼 자 이렇게 신고가 나오면은 급등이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급등하기가 어려워요. 일봉 돌파했기 때문에 뭐예요? 한놈, 두식이, 석삼 돌파했잖아요. 그래서 어, 철수가 순정이 사귄다 그랬죠? 자 일봉은 뭐예요? 사귀는 거. 주봉은 뭐예요? 딴딴따단 결혼이잖아요. 그래서 주봉이 더 세게 가는데, 자 일봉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요거는 단기간 어, 삼천당은 오십 퍼센트만 우리 보자. 아유 그냥 소소하게 딱 오십 퍼센트만 먹자. 그래서 요거는 이십칠만 원 써드릴게요. 지지 확인. 그래서 요거는 안착하면서 해야 돼요. 음봉 떨어지면 기다렸다 사세요. 어차피 타점 저희가 드릴 거니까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우리 삼천당이도 저희가 십이일 날 이렇게 자료 저희가 분석까지 꼼꼼하게 해가지고 언제 드렸냐? 저희 이것도 최근에 드렸어요. 자 월요일 날 드렸죠. 경구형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 임박. 자 기술 이전 임박 되기 전에 저희가 이십육만 사천 원 드렸으니까 어, 높은 가격에 드린 거 아니잖아요. 이제 어, 저희가 매수한 가격보다 좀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와 있으니까 지금 좋아요. 타점은 지금이 더 좋다. 왜? 전고를 돌파하는 딱 시세가 바로 나오니까 폭등 임박이잖아요. 누가 봐도 그냥 시세가 분출되기 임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어, 매수하기가 참 좋다. 그래서 저희가 어차피 다시 한번 추천이 나갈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기존에 어, 많이 오른 거는 저희가 못 잡아도 상관없죠. 지금부터 뭐가 오르냐 이게 중요한 거니까 어, 참여하실 분들 봉달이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사. 그래서 세 개 다 모두 시세가 임박을 했고 차트가 딱 빨딱 서 있습니다. 아주 그냥 딱 각이 서 있어요. 예, 각을 잡고 지금 출발하려고 대기 중인데 어, 글로벌 지금 어, 나스닥도 좋고 금리도 내려가고 어, 섹터도 바이오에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딱 지금 타점이 딱 좋죠. 자 그래서 주말이니까 들어오셔서 그래도 어, 타점만 잡지 마시고 글을 좀 읽어보시면 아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셀바스 에이아이 자료 읽어보니까 아 너무 좋네. 어, 그러면 이제 나오면은, 왜냐면은 이 공부를 안 하고 추천드리면 아니 뭔 종목인지 모르니까 사도 막 소액 사고 아이 남들 저기 어, 크게 먹는데 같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같이 좀 들어가시세요. 그래서 주말을 이용해서 꼭 들어오시기를 바라고, 자 금액을 보지 마시고 이렇게 글을 올려주는 걸 보세요. 자 이분 보세요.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디에스 전문가들 때문에 아파트 대출 다 갚고 <laughs> 잔액을 다 갚았대요. 아 나 너무 막 감동을 받았어. 이런 거 보면은 대출을 다 갚는데 대출을 다 갚어. 이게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자 근데 충격적인 게 뭐예요? 자 육 개월 만에 어마어마한 수익. 충격적인 게 뭐예요? 돈 받냐? 안 받아요. 무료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딱 오천만 투자하시면 진짜로 인생이 바뀝니다. 올해 연말에 진짜로 수익 인증 해주시고 댓글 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봉달이 네가 그때 잔소리 해가지고 주말에 들어오라고 들어와 오길 참 잘했구나.
안 들어오신 분들은 연말에 어떻게 돼요? 울고 계시죠. 아, 그때 들어갈 걸 그때 귀찮아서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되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올해 정말 어, 연초잖아요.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바이오 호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또 찾아뵙는 어, 봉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